손흥민, 대한민국 축구의 얼굴. 그런 그가 단 한 장의 초음파 사진 때문에 삼억 원을 건넸습니다. 사건은 지난해 유월 과거 교제했던 여성 어씨가 갑자기 연락해 임신했다며 초음파 사진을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죠. 이 사실이 밖에 알려지면 선수 인생 끝날 수도 있어. 손흥민 측은 소속팀과 이미지 피해를 우려해 그녀에게 삼억 원을 건넸습니다. 그녀는 비밀을 지키겠다는 각서까지 썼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어씨의 새 남자친구 사십 대 남성 B씨가 다시 등장합니다. 그 사실을 언론에 터뜨리겠다. 그러면서 칠천만 원을 또 요구합니다. 손흥민 측은 이번엔 단호했습니다. 돈 줄 생각 없다. 고소해. 그리고 경찰이 두 사람을 체포했습니다. 어씨는 공갈 혐의, B씨는 공갈 미수 혐의로 구속영장이 신청됐습니다. 손흥민 소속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명백한 피해입니다. 어떠한 선처도 없습니다. 허위 임신, 조작된 초음파, 거짓 협박으로 삼억 원을 뜯어낸 사건. 이건 단순한 스캔들이 아닙니다. 누구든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아주 교묘한 범죄입니다. 이런 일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